네, 샬롬 반갑습니다. 지금, 음, 극동방송 들으면서 이렇게 콩잎김치를 완성했습니다. 양념을 이렇게 버무려서 한 켜 한 켜 양념을 칠했습니다. 들어간 것은 <laughs> 지금 극동방송에서 오늘부터 성탄 찬양을 오 주 동안 또 함께 한다고 하시네요. 첫, 첫날인데 엔젤송이 처음 듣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콩잎을 한번 데쳤습니다. 데쳐서, 음, 어제 밤새 찬물에 우려내, 우려내고 또 오늘 이렇게 시-, 씻어서 생강도, 생강도 이렇게 깠는데 <laughs> 생강도 까고 또 마늘도,
네, 방금 들으신 찬양 속 한 구절에 오늘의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짧게 제가 불러드릴 때 빈칸이라고 하는 구간에 들어갈 정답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늘도 빻아서 이렇게 젓갈도 넣고
제가 이렇게 몇 주째 찬양할 때마다 청취자분들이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더라고요. 그 격려에 힘입어 오늘도 힘차게 찬양해보겠습니다.
젓갈도 멸치 액젓을 넣고 간장도 넣고 해서 음, 버무려서 맛있게 양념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빈칸 하시니.
네, 이거는 배추가 있어서 이렇게 쌈 싸 먹으려고 오늘 데쳤습니다.
이번 문제는 이 빈칸 속 단어입니다.
네, 버무려서 일단 양념을 한 다음에 <laughs> 이렇게 한 켜 한 켜 했습니다.
아, 제가 일 절은 너무 쉬울 듯해서 난이도를 좀 높여봤는데요. 은혜와 진리 되신 다 빈칸 하시니, 여기 빈칸 부분이 문제입니다.
네, 극동방송에서 오늘부터 성탄 찬양을 함께 한다고 하시네요.
객관식 보기 드리겠습니다.
네, 모든 분들도 행복한 성탄절 지내세요.
일 번 주관, 일 번 주관, 운영, 운영, 삼 번 통치, 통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늘도 빻고 또 국산 생강도 충남에서, 충남에서 재배하신 생강이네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영일구일, 우물정 영일구일 번으로 정답 보내주세요.
생강도 온라인 쇼핑하다가 해서 구입한 건데 오늘 처음 먹어봤습니다.
제가 힌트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루 살아, 살아갈 때 아, 내가 이렇게 계획했는데 왜 저렇게 되지?
또 온라인 쇼핑에서 브로콜리를 하나에 오천 원 주고 사두기만 했는데 이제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날 있죠. 그럴 때 생각나는 단어입니다. 오늘 하루도 누가 알아서 하실까요? 바로 주님께서 관리하시죠.
하나님. <laughs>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모든 분 삶을 인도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관리하십니다. 질문 못 들었을까봐, 혹시 못 들으셨을까봐 문제 구간 다시 한번 불러드립니다.
네, 브로콜리도 데쳐서 초장에 찍어서 먹어야 되겠네요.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빈칸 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찬양하시네.
보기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일 번 주관, 일 번 주관이고요. 이 번은 운영, 운영입니다. 삼 번 통치, 통치.
<laughs> 통치, 통치하시네.
정답은 유료 문자 샵 영일구일, 우물정 영일구일 번으로 보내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어, 지금 문자 보내주고 계신데요. 오늘은 생각보다 다들 꽤 많이 맞춰주시는 것 같습니다.
떡을 이제 <laughs> 먹으려고. 어, 아침에는 찰떡을 먹었는데 이렇게 또 현호는 안 먹어봐서 데워서 주려고 합니다.
그럼 첫 찬양 퀴즈는 지체하지 않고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쁘다 구주 오셨네 퀴즈 문제의 정답은
예, 현사님이 까자가 있네요 하셨는데, 예, 까자가 <laughs> 엄청 많고 또 조리퐁은 최욱 선생님께서 인도해 주신
바로 일 번 주관입니다.
다 함께 빈칸 안에 정답 넣어서 그럼 찬양해 볼까요?
코란데오에서 이렇게 주셨는데 엄마도 좀 드셔보세요 하고 현호가 이렇게 주셨습니다.
제가 아쉽게도 드릴 순 없지만 또 각자 계신 자리에서 찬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먹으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은혜와 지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laughs> 교통방송을 듣고 있는데 모든 분들도 성탄, 행복한 성탄절 맞이하시길 기도드립니다.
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주님이라는 고백이 담겨있는 찬양입니다. 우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구주가 오셨다는 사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한 기쁨의 이유이죠.
<laughs> 네.
그럼 두 번째 찬양 만나보겠습니다. 이 찬양도 성탄절 하면 바로 생각나는 찬양 중 하나인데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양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찬양 함께 하실 때 귀 쫑긋 여시고 가사에 집중하며 묵상해 주세요. 그럼 찬양 올려드립니다.
펼치니까 성탄 찬양이 나오네요. 백십 장 찬송가 함께 할게요. 음, <laughs> 아니네, 이거는 여기네요. 거룩한 밤 백구 장이네요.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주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딴딴 딴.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네. <laughs> 거룩한 밤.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Merry Christmas.
네, 감찬의.
샬롬.